예, 할렐루야. 예, 이렇게 에베소서를 오늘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예, 에베소서 책을 제가 지금 하기 전에 잠시 <laughs> 말씀드리면 성경 지금까지 제가 한 3년 정도 해왔는데 가장 <laughs> 어려운 책이 아닌가, <laughs> 예, 생각이 듭니다. 예, 지난번 로마서가 굉장히 큰 산인 줄 알았는데, 예, 에베소서는 그보다 더 큰, <laughs> 예, 진짜 한라산을 넘으니까 백두산이 나오고 뭐 에베레스트 산이 나온다라고 진짜 그런 느낌이 들 정도의 어떤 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오래전에 우리가 주일학교 시절 주일학교 다닐 때 성경 퀴즈, 예, 난센스 퀴즈 게임을 많이 우리가 했죠. 퀴즈를 낼 때마다 여러 가지 이제 퀴즈 문제를 내지 않습니까? 예. 성경에서 가장 시험을 잘 치르는 사람은 누군가요? 미리암입니다. 미리암. 예, 시험 치기 전에도 <laughs> 다 미리 알았다고 해서 미리암. 예, 그리고요. 또 그리고 성경에서 동물이 많이 나오는 책은, 예, 학개죠. 예, 책 제목에서 벌써 이 동물이 두 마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예, 썰렁합니다. <laughs> 예, 그리고 또 신혼부부들이 가장 좋아하는 책은, 예, 에베소서. <laughs> 예, 오늘 하게 되는 그 에베소서입니다. 예, 임신을 원하는 사람들이, 예, 즐겨 읽는 책이라고 그렇게 난센스 퀴즈를 이렇게 내게 됐는데요. 오늘 그 책을 일단 하게 됩니다. 제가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시작을 했지만은요, 정말 에베소서는 정말 간단히 우리가 뭐 볼 책이 아닙니다. 뭐 장수는 6장밖에는 안 되지만은요, 상당히 그 안에 담긴 그 뜻과 그리고 넓이와 깊이와 높이는요, 측량이 불가할 정도로 정말 어마어마한 책이라는 것들을 이번에 준비하면서 <laughs> 느꼈습니다. 저는 6장이라고 생각해서 아이고 이거 그냥 쉽게 가겠구나, 그저 먹겠구나 <laughs> 생각했는데, 예, 지금 올라오기 직전까지도 지금 너무, 예, 참 사경을 헤매다가 올라왔습니다. 예, 그 정도로 이 책은 상당히 방대한 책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어떻게 보면 로마서보다 한 단계 위에 있는 책이 이 에베소서가 아닌가 이 생각이 듭니다. 구약부터 시작해서 정말 이렇게까지 힘든 적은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보통은 제가 딱 자료를 준비하면 이렇게 준비하면 되겠다라는 어떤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이것은 도대체, 예, 그림이 안 그려지더라고요. 정말 그 주변에서 그래서 제가 다른 목사님들 한번 자료들도 한번 여러 가지 참고를 해봤는데요. 에베소서 6장밖에 안 되는 걸 어떤 분은 50강, 어떤 분은 70강, 심지어는 90강까지 하시는 분들도 봤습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laughs> 하시는지 예전에는 몰랐는데 이번에 준비하면서 정말 이 에베소서가 서신의 여왕이라고 하거든요. 그 정도로 이 정말 깊이가 놀라운 책이라고 제가 이번에 준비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사도 바울이 쓴 13개의 서신서 중에 공통적으로 우리가 담겨 있는 내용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복음, 그리고 하나는 예, 사도 바울이 쓴 서신서는 두 가지를 항상 비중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구원.
그 중에서도 이 복음과 구원에 대한 이 두 가지의 어떤 내용을 가장 비중 있게 다룬 책을 골라라고 하면 로마서와 에베소서를 꼽습니다. 정말 근데 이 에베소서는요, 로마서보다도 제가 준비하면서 느낀 것은 더 로마서보다 더 스케일이 크고 깊이가 더 있는 책이라는 것들을 이번 이걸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에베소서 말씀 가운데도 3장 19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가 하나님의 충만하심이라고 이런 표현이 딱 나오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왜 이 말이 <laughs> 에베소서에 있는지 그전에는 몰랐는데 다 준비하고 나니까 이 말이 어떤 의미인지가 정말 입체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에베소서를 서신의 아까 여왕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이 내용이 정말로 내용이 자체가 풍성하고 그리고 또 우아하기 때문에 이런 어떤 명칭을 불리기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에베소서와 함께 여러분 짝을 이루는 어떤 책이 골로새서입니다. 여러분 항상 모든 성경에는요 짝이 있습니다. 짝이 있는 것처럼 이 에베소서와 짝을 이루는 것이 바로 골로새서입니다. 이 골로새서를 우리는 서신의 황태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에베소서는 서신서의 여왕, 이 서신서의 황태자, 엄마와 아들의 어떤 관계죠. 우리가 보통 음악 할 때도 뭐 클래식의 아버지, 뭐 바하, 뭐 어머니 핸델, 뭐 이런 것처럼 상당히 이 대표적인 책 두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는요, 교회론, 즉 몸된 교회를 나타나는 교회론이 강조되고 있고, 이 골로새서는 이 머리 대신, 이 몸된 교회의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강조하기 때문에 골로새서는 그리스도론이 강조되는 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책이 세트로 묶여서 온전하게 이 교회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책을 통해서 머리 대신 그리스도와 몸된 교회를 온전하게 설명해주는 책이 이 에베소서와 골로새서라고 우리는 부르고 있습니다. 이처럼 에베소서는요, 바울의 신앙과 신학이 정말 가장 무르익었던 그런 상태에서 나온 가장 최고 수준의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세 오경 할 때도 제가 얘기를 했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중에 모세 오경 중에 가장 모세가 가장 무르익었을 때에 썼던 책이 바로 신명기입니다. 신명기가 그런 책인 것처럼 이 에베소서도 신학 전체를 통해서 최고의 어떤 금자탑과 같은 그런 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바울의 그 대표적인 서신을 로마서라고 일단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수준이나 차원을 두고 비교한다면요, 로마서는 기독교의 그 기초를 닦는 그런 책이고요. 그리고 에베소서는 이 기초를 닦은 그 위에 뭘 짓는다? 예, 건물을 짓는 그런 개념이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로마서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하는 그 기독교 교리의 기초를 설명해 주고 있고요. 에베소서는 그 기초 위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소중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실제 에베소서를 읽어보면요, 집 짓는 그런 비유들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집을 짓고 건물을 올리고 그리고 건물 간에 연결이 되고 하는 이런 어떤 그런 표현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이유들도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로마서는 그 기초공사, 한마디로 말해서 로마서는 기초공사, 에베소서는 그 터 위에 멋진 집을 지은 것이라고 우리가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는요, 수준이나 차원 면에서 가장 높은 서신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우리가 장로교에 상당히 지대한 영향을 미쳤던 그 칼뱅이라고도 하죠. 이 칼빈이 가장 좋아하는 책이 이 에베소서입니다. 그래서 여기 에베소서에는요, 뭐 예정론, 구원론, 뭐 교회론, 뭐 기독교 강요에 관련된 뭐 웨스트민스터, 뭐 이런 관련 모든 기독교의 교리, 뭐 이런 관련된 총망라되어 있는 그 이론적 토대가 총망라되어 있는 책이 이런 이 에베소서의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난해하고 깊이가 있고 심오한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저자와 편지 전달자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책의 에베소서는요, 사도 바울이 그 로마의 감옥에서 쓴 옥중서신입니다. 옥중서신. 옥중서신이라는 것은 감옥에서 책을 썼다라는 것입니다. 옥중서신은 총 4개로 되어 있습니다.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 4개의 책을 보통 옥중서신이라고 합니다. 그럼 어떤 사람은 또 디모데 전후서도 그 옥중에 쓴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디모데 전후서도 옥중에서 썼지만은 이 디모데 전후서는 목회서신의 카테고리에 분류가 되고 들어가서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옥중서신은 이 4개의 책이라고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가 중심이 된 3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요, 예루살렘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체포가 됩니다. 그런 내용들이 우리 여러분들 사도행전에 읽어보면 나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죽을 뻔한 위기를 로마 군대가 직접 개입해가지고 빼내어가지고 바로 가이사랴 감옥에서 2년간 투옥이 됩니다.
이제 그런 이야기들은 여러분들 지금 지도상에서 쭉 나타납니다. 그런 후에 나는 로마 시민권이 있기 때문에 로마에서 내가 재판을 받아야 되겠다라고 해서 바로 이 사도 바울을 이 예루살렘 가이사랴에서부터 로마로까지 압송이 되어서 갑니다. 그런 이후에 로마 감옥에서 몇 년간 투옥된다? 2년간 투옥이 됩니다. 즉 4년 동안 가이사랴 감옥에서 2년, 로마 감옥에서 2년, 그렇게 4년간 투옥이 되고 있습니다. 자, 로마 감옥 거기서 쓴 책이 바로 이 옥중서신, 방금 말했던 이 네 권의 책이 쓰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사도 바울 영화에서 보면 그런 장면이 많이 나오죠. 엄밀하게 말해서 이 로마의 감옥이지만은요, 우리가 무지막지한 그런 감옥이 아니고 가택연금 상태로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로마로 압송되어 오는 과정을 사도행전 여러분 27장에서 28장에 아주 자세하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이때 압송 책임자가 누구냐면요, 로마 황제의 그 친위대인 율리우스 백부장이 나옵니다. 여러분, 로마 황제 친위대 정도면요, 굉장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그 사람이 직접 이제 압송의 책임자로 나오죠. 로마 감옥에 이제 이 사람의 도움을 나중에 받습니다. 이 율리오 백부장 율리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로마 감옥이 아니고 돈을 내고 집을 빌려서 그 안에서 이제 가택연금 생활을 2년을 하게 됩니다. 집에 여러분 갇혀 있으면요, 밖으로는 나갈 수는 없지만 오는 사람들을 영접은 할 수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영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르칠 수도 있고요. 그런 자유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로마 자기를 지키고 있는 그 로마 군인들을 아마 말씀으로 <laughs> 가르치지 않았을까 <laughs> 그런 상상도 해볼 수가 있겠죠. 영화 바울을 보시면요, 집안 정원에서 지금 보시는 장면이 나오죠. 누가 하고 뭐 바울의 방문자들을 하고 막 이야기하는 장면들이 나오는데 그 장소가 바로 로마에서 가택연금 받고 있는 그 집안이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자유롭게 묘사되고 있죠. 이 감옥이라고는 좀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자, 우리나라도 예전 정치인들 가택연금을 많이 당했죠. 김영삼 뭐 야당 당수 대통령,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 때도 야당 당수인 시절에 이런 가택연금을 당하기도 했죠. 자, 이 가택연금은요, 바울이 자신의 돈을 지불해서 어떤 집을 구합니다. 이것도 뭐 국가에서 해주는 게 아니고 자기가 돈을 지불해서 이제 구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돈이 좀 부족하고 돈이 상당히 좀 어려웠습니다. 이 돈을 누가 나중에 대어주는지 아십니까? 빌립보 교회에서 헌금을 통해서 바울에게 물질적인 재정적 지원을 해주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재판을 받을 때까지 이 가택연금이라는 것은요, 이 재판이 끝날 때까지 나오지 못하고 그 집안에서 갇혀 있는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비록 육신은요 연금되어 있는, 연금에 갇혀 있는 상태지만은요, 영적으로는요 굉장히 충만한 그런 상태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옥에 갇힌 것은 오히려 복음에 있어서 더 진보가 된 것이라고 믿어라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육신은 감옥에 매여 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은 매여 있지 않다라고 하는 그 간증도 나옵니다. 어디에 나올까요? 에베소서에 안 나옵니다. 다음 장 볼까요? 디모데후서 2장 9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 디모데가 누굽니까? 나중에 바울을 대신해서 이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를 하게 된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디모데 후서를 통해서 이 바울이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거는 이 감옥에 있지만은 복음의 진보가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정말 놀라운 역설적인 표현인 거죠. 그리고 이 편지를 전달한 사람은요, 누구냐 하면 두기고라는 사람입니다. 두기고. 아마도 이 골로새서와 빌레몬서를 같이 들고 이제 두기고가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가는 도중에 이 에베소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보시는 그 지도상에서 에베소가 있는데요. 그 에베소에서 이제 교인들에게 에베소서를 전달해주고 또 이 두 가지 이 편지를 들고 골로새서와 빌레몬서를 들고 그걸 통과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와 골로새서는요, 같은 시기에 같은 그 어떤 편지를 썼기 때문에 상당히 반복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이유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첩되는 내용이 중복되는 내용들이 골로새서하고 에베소서 읽어보면 이거 나왔던 내용인데 하는 부분들 여러분들 아마 아시게 될 겁니다. 그 이유가 지금 이런 이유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